예, 남기태입니다. 자격증 하나 더 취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얼마 전에 이제 기사시험, 그 실기시험 있었잖아요. 그래서 시험 보러 갔었는데 시험 보시고 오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제 소방설비기사 전기 쪽 이번에 이제 그 실기시험을 쳤는데 간당간당합니다. 예. 되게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시험이 저한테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넋두리도 좀 할 겸, 그리고 진짜 이거 몇 명이나 몇 분이나 푸셨는지 모르는 문제들이 두 개가 있어서 그 부분 한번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칠까 합니다. 예. 아, 이 넋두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갑니다. 예, 시험 신청하는 큐넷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제가 그 실기시험 채점 결과 일 회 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회 때 몇 명이나 지원을 해서 얼마나 합격을 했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요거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소방설비기사 한번 볼게요. 여기 소방설비기사 여기 보시게 되면 원래 기계 쪽이 조금 더 지원자가 적습니다. 그래서 대상이 되는 사람이 칠천팔백 명이고, 그리고 우리가 관심 있는 요거 소방설비 전기 쪽이죠. 소방설비 전기 쪽은 만여 명 정도가 시험을 봤습니다. 지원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시험 보신 분들은 구천 명이야. 근데 이거 차이를 보십시오. 이 두 개를. 이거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데 이거 십몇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 아시겠습니까? 이거? 그죠? 보통 전기 쪽이 기계보다 좀 더 합격률이 높습니다. 근데 이게 역전됐어. 그래서 일 회 때 이 정도 나왔으니 이 회 때는 좀 쉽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정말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일 회 때보다 이게 평을 보니까 더 어렵다라는 분들, 비슷했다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땠냐면은 문제가 아예 모르는 것들이 몇 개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는 당신들 적지 마세요 라는 문제가 있어서 그 몇 개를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좀 많이 당황스러웠는데 어떤 문제인지 한번 볼게요. 우리 이제 공부하다 보면 엔에프티씨, 엔에프피씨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 이백삼, 이백삼 조에 나오는 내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 내용은 우리 시험 볼 때 무조건 외우고 가셔야 되는 거는 우리 시험 보시는 분들 다 아시죠? 그죠? 우리 차동식, 보상식, 정온식, 일 종, 이 종, 그리고 특종, 일 종, 이 종 이거 다 외우고 가지 않습니까? 숫자, 그죠? 근데 요번에 낸 문제가 뭐냐면은 이거 적으라고 냈습니다. 이거. 이거 적으라고. <laughs> 여기, 여기가 다 공란이에요. 이 전체가 공란이라고, 이거. 이 숫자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억나는 대로 적었는데 이게 몇 점인지 저는 기억은 잘 안 납니다. 근데 저 다 틀린 것 같습니다, 이거. 예. 이거 뭐냐, 열 반도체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 이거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부분이죠, 우리한테 분명히. 근데 한 번도 기출문제에서 보거나 혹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부분 아닙니까? 그죠? 이 밑에 있는 거, 조금 밑에 있는 거. 우리가 요거는 관심을 가졌지. 예. 이거, 이거는 연기감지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 위에 있는 거 다시 보시게 되면 이 위에 있는 것들은 숫자도 극악합니다. 이거 삼십육, 이십삼, 삼십육, 이십삼. 아, 이거를 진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건데 이거 뭐 핑계인지 모르겠으나 이거 맞으신 분 거의 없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 나왔고, 그리고 다른 문제 하나 보시게 되면 예, 하나 더 갖고 와봤는데 이것도 저 기출문제에서 보지를 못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당연히 안 보셨겠죠. 그죠? 소방시설관리법이라는 이 시행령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항상 상주하면서 상주 감리를 해야 되는 그 대상이 어떻게 되냐라는 문제인데 여기 가로넣기로 나왔는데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요 이거? 십육 층 이상으로 오백 세대, 요게 나왔습니다. 이거 맞으신 분 계십니까? 저는 기억나는 게 만 오천밖에 없더라고요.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의 어떤 기준인 만 오천 적었고, 그 다음에 아이, 맨날 우리 나오니까 십일 층 적었습니다. 십일 층. 십일 층 적었고, 예. 그 다음에 삼백 세대 적었습니다. 저. 다 틀렸지? 예, <laughs> 다 틀렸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딱 나오고 나머지 문제들도 정말 저한테는 까다로웠던 게 저희 시험 세 시간 주지 않습니까? 시험을. 시간을 세 시간. 근데 보통 시험 볼 때 제가 과거 기준으로 건축기사 시험 봤을 때 한 시간 반 정도에, 아, 그러니까 더 이상 시간이 필요 없겠더라고요. 왜냐면은 이걸 쥐어짜봤자 나오질 않으니. 그래서 한 시간 반 정도 적고 나왔는데 이번에 저 두 시간 반 앉아 있었습니다. 이거 열여덟 문제 푸는데. 예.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보고 어떻게든지 다음에 또 안 오려고 이렇게 아, 아주 난리 부르스를 쳤어. 안 오려고 다시. 또 시험 보기 싫어서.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다음 것도 준비해야지 뭐. 예. 여러분들도 이거 사실은 조금 여섯 번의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예, 한번 걸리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희망 가지시고 뭐 저처럼 한 번 더 준비하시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나름 준비를 좀 많이 했다고 했거든요. 예, 저 이제 그 강의를 혼자 하기는 너무 외롭잖아. 혼자 책을 보긴. 그래서 강의를, 동영상 강의를 사서 그 구매를 해서 그 한, 한 거의 백 시간 그분 얼굴 뵈면서 들었는데 어떻게 백 시간 동안 한 번을 사람을 안 웃겨. <laughs> 그런 분하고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아, 이거 따보려고 했는데 요번에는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이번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희망의 끈 놓지 마시고 다음번에는 이렇게 극악하게 안 내겠죠. 그죠? 그래서 다음번에는 진짜 기출문제 더 단단히 해서 어, 한번 시험에 좀 합격을 해보려고 합니다. 육십 점 정도 이상이 기출문제에서 요번에도 나왔다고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저도 그런 것 같은데, 아, 이거 기출문제 육십 퍼센트라고 해도 그걸 어떻게 다 외웁니까? 그죠? 인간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에는 그렇게 좀 준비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놓지 마시고, 왜냐면 우리는 여섯 번의 기회가 있잖아요. 여섯 번의 기회가 있으니 그 중에 한번 뭐 안 걸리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도 다음 시험 포기하지 않고 희망의 끈 놓지 않고 열심히 준비해서 합격 소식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